야, 한 바퀴, 한 바퀴.
아, good!
고수비, 고수비야, 고수비야.
손에 걸쳐야 돼요.
아이솔해. 아이솔해 괜찮아. 아이솔해.
간다. 바로 가야 돼.
굿굿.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야, 앞에서 더 움직여줘.
해결, 해결, 똑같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아직 초반이야, 초반!
집중, 집중!
민욱 좋아!
괜찮아. 끝까지, 끝까지. 민호아, 천천히, 천천히.
강민 집중.
침착하자, 침착!
좋아, 좋아, 잘 넣어, 잘 넣었어.
야, 여유 있게.
민호 거, 민호 거!
하자. 하고 와야 돼. 못하면 역습이야. 강민 움직여. 아, 좋아, 좋아.
아, 승현 나이스!
강민 나이스!
빠르게 내려, 빠르게 내려. 막았다.
우리 거, 우리 거.
민우 나이스! 한 대.
야, 여유 있게, 여유 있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참 좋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분위기 좋아져.
패스 빠르게 돌리자. 동해 하나 바꾸자. 동해야 하자.
통, 통, 통. 나이스!
와, 승민 형 뭐야?
동민이 형 하나 하자.
쉬었다, 쉬었다, 쉬었다가.
자자자 good good good.
승민아 good.
승민 마무리 good.
많이 남았다, 아직. 11개 남았다, 11개.
잘 따라와.
할 거야 돼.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네, 현재까지 3, 4학년부 8강 대진 경기 상황판에 올렸습니다.
끼리 싸우지 마.
8강 공식표표 3, 4학년 경기 상황판에 올렸습니다.
너무 좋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말이야, 오케이.
야, 우리 할 거 해보자, 할 거 해보자.
괜찮아.
승리해봐.
세야 지금 동호이 한번 해. 아, 까비. 가자. 아, 동호 들어오면 안 돼. 손.
해, 해, 해!
오케이. 아, 얘가.
핸들은 핸들.
세연아, 게임해. 말 우리가 할게. 동호야, 넘어지면 안 돼.
좋아, 좋아, 좋아.
동호야, 동호야, 라인. 네, 빠르게 패스하자. 움직이자, 움직이자. 움직여. 공 없이 움직여. 동호 나와. 뒤에 승민.
맞춰도 돼.
오, 좋다.
오.
오케이! 나이스! 아, 세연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자신감 좋아, 자신감 좋아. 이제 수비도 확실하게 하면서.
할 거 하면서 하자. 너무 좋아.
할 거 하면서 수비도 확실하게. 수비하던 대로, 수비하던 대로.
물리면 안 돼. 오케이. 아, 좋아.
이겨. 넣어야 돼.
급하다.
괜찮아.
여기에 씹혔나 테이프에?
약간 씹혔다 근데. 어.
민웅 말 많이.
좋아 좋아 광민 좋아 광민 좋아.
수비 수비 위치 잡자. 수비 수비.
야, 흥분하지 마. 이기고 있어.
수비 자리만 잡으면 돼. 물려.
아, 좋아. 아니 안 불었어.
아니야 아니야 해.
아니야.
하면 돼 하면 돼 하면 돼.
플레이하면 돼.
아, 반칙.
우리 거 우리 파울.
동호 말리지 마.
동호 형 좋아 좋아 좋아. 침착하자.
움직임.
괜찮아 좋아 좋아 마무리 확실하게 하자.
좋아.
7개 남았어 거의.
아, 7개 반.
자.
아.
아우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내려 내려 내려.
내리자 내리. 수비 자리 수비 자리.
좋아 좋아. 승현 good이야 승현 good이야.
수비 자리 잡자 수비.
안 급해. 까먹어. 그렇지.
그렇지 됐다 됐다. 자리 잡고.
침착. 건어. 좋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승현 good이야.
동호 나이스 동호 나이스.
빨리지 마. 빨리지 마. 말 안 되는데.
민호 나이스.
잘 넣으면 안 돼.
민우 good keep이야.
됐다. 우리 거다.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양보하지 마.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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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양보하지 마. 괜찮아.
수비 수비 수비.
오 민우 good keep.
좋아.
괜찮아 괜찮아. 끝까지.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끝까지 있으면 됐다.
너무 너무 너무.
죽여.
나이스.
광민우.
광민구, 광민구. 남은 구, 남은 구. 셋, 셋, 셋.
좋아, 좋아, 좋아. Nice, nice.
셋이야, 셋이야, 셋이야.
수비, 수비. 수비 봐야 돼, 수비. 한 명씩 잡자, 한 명씩. 멘투 잡자, 멘투.
아, 잘하고 있다. Good, good. 또 따라잡았다. 역전전. 아, 수비 좋아. 세안 한 발만 가자.
없어, 없어, 없어. 저런 거 나오게만 만들면 돼 그냥.
어, 세안아. 세안 뒤에. 또 슛.
지켜, 지켜.
슛.
해봐. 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좋아. Good try.
아, 더 내려. 파울 안 해도 돼.
Good try야, good try야, 좋아.
자리 잡자, 자리, 자리. 자리 잡으면 돼, 자리 잡으면 돼. 동호 자리 잡으면 돼.
잘못 이게 너무 앞인 거야.
자리 잡자, 자리.
나이스, 나이스, 1대1이야.
어, 살짝 근데 패스 좀 길고 짧다. 아까 저게 리얼 그거였는데, 줬었는데. 동호야 너무 무리했다.
스텝만 따라가자, 이거.
동호야 탁해지겠다.
동이.
오케이, 우와.
아우이, 길없다.
수비 좋다, 지금.
한 발만 가자, 한 발만. 쫄지 마, 쫄지 마. 우리 있잖아, 뒤에. 동호 쫄지 말고 앞으로 가. 오케이, good. 다시 도와주면 되잖아. 승민아, 도는 거.
동호 내려줘, 동호 내려줘.
오케이.
같이 내려줘야 돼, 같이.
승민아, 도와자. 도 밀어, 밀어, 밀어.
괜찮아, 바로 내리자.
오케이.
오케이.
아이, 좋아, 좋아, 좋아. 승민 good이야. 네 개야, 네 개야, 네 개야.
수비에 체력 아껴 다음 게임 있어.
킵이야.
네 개다, 네 개.
또 해봐라, 혼자. 오, 승민 주고.
아, 좋아.
승민 지금 해결해야 돼.
우리 까자, 우리 까자. 한번 빼자, 빼자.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아, 우리 급할 거 없어, 우리 급할 거 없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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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그렇지. 개귀엽다.
<laughs>
됐다. 승민 봐. 세안 해, 괜찮아.
세아 내려, 내려.
승민, 세안.
세아 따라가, 세아 따라가.
오케이.
민호 나이스.
세 명 이거 나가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아, good 수비야.
확실하게, 확실하게, 확실하게.
1대1씩이야, 1대1씩이야. 가운데. 없어.
세 개, 세 개.
하나 간다. 더블, 더블, 더블.
구장 상황판 3강 8강 경기입니다.
Good.
공주 FC, A클래스 S,
세 개, 세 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라인, 라인, 라인.
세 개야, 세 개, 세 개.
세 개야, 세 개야, 세 개야.
세 개, 세 개.
다음 경기 준비해주세요. 두 번째 구장
아, 좋다. 까비.
잘 봤다, 잘 봤다. 좋아, 좋아.
대전 JFC, 구미 BSJ
형들 수비 자리 잡자. 올릴 필요 없어.
구장입니다. 세 번째 구장 세종국대FC 레드, 세종국대FC 레드, 구미 BSJ 옐로우, 구미 BSJ 옐로우 세 번째 구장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경기
아이, 좋아.
아, 좋아.
어이.
두 개, 두 개.
가야 돼.
3위, 3위, 3위.
됐다, 붙어야 돼. 사이드 말고.
밀자, 밀자.
더블 더블 더블.
그렇지.
그렇지. 어이. 다시 여유 갖자, 여유 갖자.
뒤에도 여유 있다.
천천히 해도 돼. Good.
아이, 아, 좋아 좋아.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아이, 좋아 좋아. 코스 좋아, 코스 좋아.
한 개 반, 한 개 반.
승현 집중, 집중. 내려, 내려,
1대1
수현,
내려, 내려.
1대1.
지원해, 지원해.
밀어내자, 밀어내자.
Good. 강비 사이드.
우리 거, 우리 거야.
몇 개지, 몇 개지?
얼마나? 한 명 하나?
한 개, 한 개.
한 개래, 한 개.
한 개, 한 개.
아이, 좋아 좋아, 천천히 하자.
한 개, 한.
형, 수비 자리 잡자, 수비 자리 잡자.
오른발 한 발, 오른발 왼발 한 발, 왼발 한 발.
수비 자리 잡자.
됐다.
됐다, 이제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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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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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한 개, 한 개, 한 개.
안 해도 돼, 승현 천천히.
리더. 한 개, 한 개.
1구장 넘버원 B 4대 0승 확인.
좋아. 해야 돼.
예!
끝났어, 끝났어. 반개 남았어, 반개 남았어.
반개, 반개. 꽉 막자, 꽉.
승현 마무리고.
자리만 잡자, 자리만, 자리만.
급할 거 없어, 급할 거 없어, 우리. 위에서 안 해도 돼. 뭐 반개도 안 남았어.
나가면 끝이야, 나가면. 나가면 거의. 나가면 끝이야, 나가면.